오늘은 레위기 23장 말씀입니다. 오늘 찬송가 349장 나는 예수 따라가는 후렴구 마지막에 주님의 용서된 내게 주의 일 맡기소서. 우리는 주의 일 하는 자들이 아니라 바로 주님께서 일하신 것, 그것 보고 기뻐하고 감사하며 그 크신 십자가의 그 주님의 일을 우리는 나누고 전하는 그것이 바로 주님의 일이며 우리의 일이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십자가 앞에 말씀으로 예배로 엎드리며 내가 바로 부정한 짐승과 같은 존재임을 날마다 깨닫고 바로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그 크신 은혜로 우리가 정결케 되어졌으며 그 크신 은혜를 깨달아 알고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심으로 우리 또한 주님과 같이 되어져 바로 주님께서 우리를 죄를 안고 사하신 것과 같이 우리 또한 열방에 나아가 우리의 자녀와 가족과 이웃들 그들을 마음에 품고 어깨에 메고 그들의 죄를 나의 죄로 여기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긍휼을 구하며 십자가 은혜를 구하는 그 왕 같은 제사장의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레위기 23장 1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것이 나의 절기들이니 너희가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 오늘 레위기 23장에서 25장까지는 바로 하나님의 그 절기에 대해서 그리고 특별한 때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안식일, 안식일 거룩히 지키라. 안식일 날 아무것도 하지 말며 성회로 하나님께 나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안식일, 바로 히브리어는 샤밧이라고 합니다. 샤밧이라는 말은 바로 스톱, 멈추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6일 동안 우리의 삶 가운데 내 방법, 내 생각, 내 힘으로 살아갔던 그 모든 것 멈추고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 듣는 것, 하나님 것으로 나를 채우는 것, 그것이 바로 안식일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세상의 그 삶 가운데 모든 것이 멈추고 정리되어지고 참 안식에 들어가는 날, 그날이 바로 안식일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안식일의 예표는 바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 날이 바로 참 안식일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날을 예표하는 바로 안식일을 우리는 날마다 또 6일째, 7일째마다 그 안식일을 지키며 다시 오실 그날, 바로 주님 오시는 그날을 기념하며 날마다 안식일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7일째 안식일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안식일을 경험하고 연습하여 날마다 안식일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나의 모든 생각, 나의 모든 힘, 내 방법, 그거 모두 멈추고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해져 하나님의 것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날마다 안식일을 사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 참 안식일에 들어가는 그 날을 꿈꾸고 소망하며 날마다 하나님 앞에 안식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4절 이것이 너희가 그 정한 때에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첫째 달 열나흘 날 저녁은 여호와의 유월절이요 이달 열닷째 날은 여호와의 무교절이니 이레 동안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그 첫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며 너희는 이레 동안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일곱째 날에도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유대의 바로 3대 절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출애굽기 23장 14절 말씀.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 것이니 이는 그 달에 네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하나님께서 정하시고 모세에게 전하여 준 바로 유대의 세 가지의 절기, 바로 유월절과 맥추절과 수장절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첫 번째 오늘 말씀에는 무교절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교절은 바로 유월절 다음 날이 바로 무교절이 시작되어지는 날이며 무교절 첫 시작하는 그 날이 바로 또한 초실절이 되어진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할 때에 그때에 바로 10일째 첫째 날 아빕월 1월 10일 날 한 어린 양들을 모두 준비하고 그 양을 1월 13일 바로 금요일 되는 날 그날 양을 잡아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그날 저녁 바로 14일 날 유월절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월절 그날이 바로 안식일이 되어졌고 그 다음 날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부활하시는 날 바로 그날이 바로 무교절의 시작이며 또한 그날이 바로 초실절, 예수 그리스도께서 첫 열매로 부활하시는 그날이 바로 초실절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15일부터 22일까지 7일 동안 무교절의 절기로 지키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교절의 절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시며 그 물과 피를 쏟으시고 각이 떠이시며 고난과 수치를 당하심, 그리고 부활하심, 그것을 나타내는 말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는 이 무교절을 바로 부활절로 지키는 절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무교절의 절기는 과거에 우리가 드리지 않아도 되는 절기가 아니라 바로 지금 오늘 우리가 날마다 드려야 될 바로 절기인 것입니다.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바로 십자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날마다 기억하며 날마다 무교절로 정결하신 바로 십자가에서 주시는 바로 살과 피를 먹고 마시며 나 또한 그리스도가 되어져 하나 되어져 주님과 같이 열방의 죄를 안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제사장의 사명 감당하는 날마다 무교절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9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서 너희의 곡물을 거둘 때에 너희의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너희를 위하여 그 단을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흔들되 안식일 이튿날에 흔들 것이며 너희가 그 단을 흔드는 날에 1년 되고 흠 없는 숫양을 여호와께 번제로 드리고 그 소제로는 기름 섞은 고운 가루 10분의 2 에바를 여호와께 드려 화제로 삼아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고 전제로는 포도주 4분의 1 힌을 설 것이며 너희는 너희 하나님께 예물을 가져오는 그 날까지 떡이든지 볶은 곡식이든지 생 이삭이든지 먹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이니라. 아빕월 1월 13일 바로 금요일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죽으시는 날이죠. 그리고 14일 바로 안식일 토요일 되는 그날이 바로 유월절이 되어지는 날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이 바로 초실절, 바로 무교절 첫날이 되어지며 그날 바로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날이며 오늘은 주님이 부활하신, 우리는 바로 주님이 부활하신 그날을 주일로 오늘날 거룩하게 안식일로 지키는 것입니다. 유월절 다음 날 바로 15일 바로 무교절의 첫날이며 그 날을 바로 초실절로 바로 첫 열매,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주님을 기억하며 그 날을 지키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첫 열매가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반드시 우리 또한 주님을 따라 이 부활할 것을 알고 마지막 그날 참 안식일을 기억하며 날마다 초실절로 날마다 우리를 위해서 첫 부활의 열매가 되으신 주님을 기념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15절 안식일 이튿날 곧 너희가 요제로 곡식단을 가져온 날부터 세어서 일곱 안식일의 수요를 채우고 일곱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하여 50일을 계수하여 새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처소에서 10분의 2 에바로 만든 떡 두 개를 가져다가 흔들지니 이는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어서 구운 것이요 이는 첫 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며 너희는 또 이 떡과 함께 1년 된 흠없는 어린 양 7마리와 어린 숫소 1마리와 숫양 2마리를 드리되 이것들을 그 소제와 그 전제제물과 함께 여호와께 드려서 번제로 삼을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며 또 숫염소 하나로 속죄제를 드리며 1년 된 어린 숫양 2마리를 화목제물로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 첫 이삭의 떡과 함께 그 2마리 어린 양을 여호와 앞에 흔들어서 요제로 삼을 것이요 이것들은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이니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며 이 날에 너희는 너희 중에 성회를 공포하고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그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아빕월 14일 바로 유월절이 되어지고 그 다음 날이 바로 무교절의 시작이며 바로 초실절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초실절이 되는 바로 그 날로 시작하여서 일곱째 주, 그래서 7일 곱하기 7, 7주, 그래서 7, 7이 49, 49일간의 그 기간을 바로 칠칠절로 명하셨습니다. 그 날을 지킬 것을 명하셨고 그 칠칠절의 기간 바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이 땅에서 제자들과 함께 계셨던 그 시간이었고 바로 칠칠절 마지막 그날 베다니 감람산에서 예수님께서 성천하셨고 그 다음날 오순절날 바로 마가의 다락방에서 120명의 성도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는 그런 오순절의 날이 되어졌습니다. 오늘 레위기의 말씀으로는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 예표한 말씀이지만 지금 우리로서는 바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이 모든 일을 온전히 이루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린 양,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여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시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주셨고 칠칠절 동안 이 땅에 계셨고 제자들에게 말씀을 전하셨고 그 마지막 칠칠절 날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성천하시고 그 다음 날 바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바로 지금 이 모든 말씀은 바로 예수님께서 이미 이루신 바로 그 말씀에 대해서 우리에게 나타내 주시는 것입니다. 22절 너희 땅의 곡물을 벨 때에 밤 모퉁이까지 다 베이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것, 그것 깨달아 안다면, 그 크신 은혜를 겨자씨 하나만큼이라도 깨달아 안다면, 내가 가진 것 추수할 때에 곡식 떨어진 것 줍지 아니하고 모퉁이의 것 남겨 그것으로 가난한 자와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섬기고 돕는 일을 당연히 마땅히 해야 될 우리의 자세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전에 우리는 이 땅에 하늘나라의 기업이 없는 바로 가난한 자들이었고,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바로 고아와 같은 자였으며, 신랑 되신 주님을 깨닫지 못하는 바로 과부와 같은 자였으며, 하나님 나라 본향을 찾지 못하고 방황하는 나그네와 같은 존재였다는 것. 이런 우리를 하나님 백성, 하나님의 신부 삼으시며 하늘나라의 백성 삼아주신 그 크신 은혜를 깨달아 안다면 우리 또한 이 땅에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가난한 자들에게 나에게 주신 그 크신 은혜를 나누고 전하고 그들 또한 하나님께 인도하는 그 빛의 사명, 파수꾼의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당연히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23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곧 그 달 첫날은 너희에게 쉬는 날이 될지니 이는 나팔을 불어 기념할 날이요 성회라. 어떤 노동도 하지 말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라. 7월 1일은 나팔절입니다. 나팔을 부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임재하심을 상징하는 것이죠. 곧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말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절기는 전반기와 후반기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바로 전반기의 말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내시겠다. 또 예수님께서 오시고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시고 첫 열매가 부활하시며 또한 승천하시고 바로 오순절, 바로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는 그 절기, 바로 전반기의 절기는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을 나타내는 것이고, 바로 하반기 7월 1일부터 시작하는 바로 이 나팔절과 또 대속죄일과 수장절, 이 모든 것은 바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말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의 때는 바로 나팔이 불려진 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 나팔이 불려졌으므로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또한 열방에 흩어진 하나님의 백성들, 그 열매들 수확하는 바로 그 수장절이 되어지는 그 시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주님의 임재를 알리는 이 나팔 소리를 들을 줄 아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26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일곱째 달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너희는 성회를 열고 스스로 괴롭게 하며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고 이 날에는 어떤 일도 하지 말 것은 너희를 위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속죄할 속죄일이 됨이니라. 이 날에 스스로 괴롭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 이 날에 누구든지 어떤 일이라도 하는 자는 내가 그의 백성 중에서 멸절시키리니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이는 너희가 쉴 안식일이라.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그 달 아흔의 날 저녁 곧 그 저녁부터 이튿날 저녁까지 안식일을 지킬지니라. 7월 1일은 바로 나팔절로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임재하실 것을 나타내는 그 나팔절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기간 동안 7월 10일까지 우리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바로 내가 죄인임을 깊이 깨닫는 그 시간, 바로 7월 10일 날이 바로 속죄일이 되어집니다. 그 대속죄일은 제사장이 1년에 한 번 백성의 죄를 안고 지성소로 나아가 긍휼을 구하는, 기도하는 바로 그 시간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나팔이 불려지고 우리가 바로 부정한 짐승임을, 우리가 죄인임을 가장 깊이 깨닫는 그 시간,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는 그때에 바로 가장 거룩한 지성소로 나아갈 수 있는 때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스스로를 괴롭게 하지 아니하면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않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나를 위해서 죽으시는 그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그 크신 은혜를 깨닫고 나 또한 예수님을 따라 나의 십자가를 지는 일, 바로 스스로를 괴롭게 하는 일, 바로 그 길 따라가는 그 사명 감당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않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이 땅에서 행복하며 즐겁고 부자가 되고 건강하며 이 땅에서 행복을 누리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따르는 길이 아니라 바로 스스로를 괴롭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른뺨을 맞으면 왼뺨을 내밀며 오리를 가자면 십리를 가며 겉옷을 달라면 속옷을 주며 고난당하고 핍박당하고 눈물 흘리며 그 가운데도 복음 전하는 그 사명 감당하는 것, 바로 스스로를 괴롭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길, 주님의 길을, 그 십자가의 길을 따르는 바로 하나님의 백성된 모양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나팔 소리를 듣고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고 주님의 살과 피를 먹은 자들로서 우리 또한 왕같은 제사장이 되어져 스스로 우리를 괴롭게 하며 복음 들고 하나님 앞으로 십자가의 그 길 걸어가는 그 왕같은 제사장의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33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열닷셋 날은 초막절이니 여호와를 위하여 이레 동안 지킬 것이라. 첫날에는 성회로 모일지니 너희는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며 이레 동안에 너희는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여덟째 날에도 너희는 성회로 모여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이는 거룩한 대회라. 너희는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이것은 너희 여호와의 절기라. 너희는 공포하여 성회로 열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번제와 소제와 희생제물과 전제를 각각 그 날에 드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안식일 외에 너희의 헌물 외에 너희의 모든 서원제물 외에 또 너희의 모든 자원제물 외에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니라. 너희가 토지 소산 거두기를 마치거든 일곱째 달 열다섯 날부터 이레 동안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되 첫날에도 안식하고 여덟째 날에도 안식할 것이요 첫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종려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무 가지와 시내 버들을 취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이레 동안 즐거워할 것이라.
너희는 매년 이레 동안 여호와께 이 절기를 지킬지니 너희 대대로 영원한 규례라. 너희는 일곱째 달에 이를 지킬지니라. 너희는 이레 동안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주할지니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모세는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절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공포하였더라. 전반기의 절기, 바로 유월절과 무교절과 초실절, 오순절, 이 모든 일은 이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이루어 주신 절기입니다. 이제 하반절의 절기, 바로 나팔절, 7월 1일 나팔절로 시작하여 7월 10일 바로 속죄일, 그리고 7월 15일부터 22일까지 바로 초막절, 장막절, 수장절을 지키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절기는 바로 우리가 지금 이 하반기의 절기를 지내고 있는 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지금은 나팔절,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며 이미 나팔이 불려진 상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말씀과 예배로 엎드리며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고 대속죄일 바로 7월 10일 날마다 하나님 앞에 예배로 말씀으로 나아가 엎드리는 그런 우리 날마다의 삶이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또한 7월 15일부터 22일까지 7일 동안 바로 수장절, 바로 추수감사절이며 이날은 바로 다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알곡을 거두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창고에 드리는 그 마지막 주님 다시 오시는 바로 그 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때를 알지 못하면 하나님 앞에서 끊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지금은 나팔절을 지나 바로 대속죄일을 지나며 또 수장절을 지내고 있는 기간을 할 수 있겠습니다. 나를 위하여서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신 그 주님의 길을 따라 스스로 괴롭게 하며 세상에 복음 들고 고난과 함께 복음 전하는 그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열방에 나아가 하나님의 백성, 바로 가난한 자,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들, 그들에게 바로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전하며 아버지 되신 예수 하나님을 전하며 또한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또한 하나님 나라의 본향을 전하여 주는 그 고난의 삶, 바로 스스로 괴롭게 하는 그 수장절의 시간을 지낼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레위기 23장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겠다 약속하셨고 바로 유월절, 또 무교절, 또 초실절, 칠칠절, 바로 오순절을 통하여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두 이루어주신 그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바로 나팔절, 이미 하나님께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겠다 약속하셨던 그 나팔이 이미 불려졌고, 우리는 그 나팔 소리를 들으며 내가 바로 부정한 죄인과 같은 존재, 내가 바로 부정한 짐승과 같은 존재임을 깨닫고 날마다 날마다 말씀과 예배로 상번제로 대속죄일로 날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또한 우리는 초막에 거하는 바로 스스로 괴롭게 하며 광야의 초막 가운데 거하며 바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 바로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가난한 자들에게 바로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전하며 아버지 대신 하나님을 전하며 신랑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며 바로 하나님 나라 그 본향을 전하는 그 스스로 괴롭게 하며 하나님의 백성들, 바로 우리의 자녀와 우리의 가족과 또 이웃과 열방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의 말씀, 생명의 말씀 전하는 바로 그 제사장의 사명, 빛의 사명, 파수꾼의 사명, 그 선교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